사과나무의 그 수세가 좀 강하고 좀 열매가 부족한 듯해서 그 톱질을 했어요. 환상박피를 한 것도 있지만 이 톱질을 했을 뿐인데 나무에 어떤 변화가 생겨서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. 이제 이 나무는 이제 어, 환상박피도 아니고 톱질도 안 한 이제 나무 열매 이제 크기가 아, 되고요. 어, 되고요. 바로 그 옆에 나무는 그 옆에 나무는 열매가 이렇습니다. 방금 전에 에, 이 나무보다 확연히 굵지요? 이 나무가, 네, 확연히 굵은 걸 볼 수 있어요. 네, 이건 뭐 지나치게 너무 굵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 나무도 어, 좀 더 굵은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나무를 살펴봤더니 이 밑에에 이렇게 톱질을 했네요. 제가 톱질을 했는 흔적이 있고, 어, 요 보면은 안에 에, 요렇게 유합이 돼서 어, 새살이 예, 살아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옆에 나무도 한번 볼까요? 자, 옆에 나무도 이제 새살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. 그러면 다른 철사로 묶은 나무도 한번 가볼게요. 이 나무는 철사로 묶어서 어, 벤치로 돌려서 해놨는데 이제 나무가 자라면서 이제 더 조여지게 되겠죠. 더 조여지게 되면은 이제 어, 위에서 내려오는 이제 에, 수액이 에, 뿌리 부분으로 못 가고 이제 위에 가지 부분, 잎 부분, 열매 부분, 부분에 이제 이제 수액 양분이 남아 있는 어, 결과로 아마 열매가 더 커지는 것 같은데, 요거는 조금 효과가 아, 톱질한 것보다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철사로 어, 묶은 거는. 요 옆에 나무도 철사로 이제 묶어 놨는데, 아, 이렇게 두면은 이제 뭐 한 몇 년 지나면 한 일 년, 일, 이 년만 지나도 파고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냥 놔두면은. 그러면 이제 내년에는 또 끊고 또 새로 또 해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. 철사로 묶은 데는 열매 크기가 이제 뭐, 어, 요렇습니다.
이 나무는 뭐 아예 열매도 안 달리고 전체 해봐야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되고, 그래서 철사로도 동여매고 목을 졸라고, 또 지난주에, 지난주에 또 박피도 했습니다. 박피도 한 일 센티미터 폭으로 이제 하고 이제 테이프로 이제 감아 놨는데요. 저 안쪽에 비닐 속에 보면은 이미 그 저 유합이 되는 그런 새살이, 예, 새살이 이제 돋아 나오는 걸 이제, 에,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마 위에 꽃눈이 이제 저 튼실해져서, 어, 이제 뭐 겨울철에도 잘 견디고, 어, 봄철에도, 어, 냉해에도 잘 견디다가 이제 개화를 내년에는 여기 이제 잘 하고 많은 열매가 이제, 예, 달릴 거라고 이제 믿습니다. 그래서 그 톱질을 한 나무를 결과를 보고, 어, 열매가 굵은 것을 확인하고, 어, 오늘, 오늘 또 맞들렸는가 봐요. 오늘 또 이제 제가 요 옆으로 하고 이제 저 이쪽으로, 이쪽으로 몇 나무를 오늘 또 이제 이렇게 톱질을 해놨습니다. 이 톱질을 해 놓으면은 이제, 아, 에, 이제 수액이 이제 뿌리로 내려가지 못하고 이제 위에 머물면서, 어, 위에 열매를 굵게 하고 이제 꽃눈을, 에, 잘 만들 거라고 이제, 에, 생각이 됩니다. 이제 이거 한 이 주 정도 지나, 지나면은 이제 그 달라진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